안녕하세요, chiwani입니다. 제주 겹벚꽃은 피는 곳이 많진 않는데 몇 년 동안 알게 된 12군데를 소개합니다. 겹벚꽃이 피는 시기는 벚꽃이 질 무렵에 개화합니다. 모양은 주먹만하게 꽃이 뭉쳐서 피고 색도 진한 핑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정말 이쁘게 나오니 꼭 가보세요. 제일 먼저 제주시입니다. 용한로 소공원은 제주공항 근처에 있는 아주 작은 공원입니다. 작아서 눈엔 안 띄다 보니 겹벚꽃이 피어도 지나치는 곳이라 아는 사람이 많지 않은 곳입니다. 작은 공원이기에 산책 코스는 따로 없지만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좋은 곳입니다. 작은 장소의 나무들은 빼곡히 심어져 있으면서 꽃들도 풍성하게 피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 용두암 용연다리와 바다가 있으니 꽃을 보고 코스로 가보세요. 오라 컨트리 클럽으로 들어가는 도로 양쪽에 겹벚꽃이 길게 피어 있습니다. 원래 벚꽃 명소이지만 4월에는 겹벚꽃으로도 유명한데 다른 곳보다 길게 피어 있어 이쁩니다. 꽃이 핀 구간은 대략 500m가 되는데 차가 많이 다니지 않는 길입니다. 제주에서 유일하게 가로수로 심어져 있는 곳으로 안쪽으로 갈수록 터널처럼 되어 있습니다. 잠깐 드라이브 할 수 있고 시내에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제주의료원 버스 정류장을 덮어버리는 겹벚꽃이 가득 펴서 이쁜 버스 정류장입니다. 제주 시내에서 서귀포 시내로 넘어가는 516도로에 있습니다. 그래서 외곽으로 빠져나가는 버스 정류장이기에 주변이 한적해서 좋습니다. 타는 손님은 많지 않은 곳이기에 여유있게 사진 찍기에 좋습니다. 제주경찰교육센터도 시내가 아닌 외곽에 있는 곳으로 역시 516도로에 있습니다. 입구에 큼지막히 피어있고 커다란 나무들이 배경으로 받쳐주니 이쁘게 찍히는 곳입니다. 겹벚꽃은 나무 하나에만 피어도 이쁘게 잘 찍히기에 서귀포로 가는 길에 잠깐 들렸다 가보세요. 국제대학교 교정 안에 겹벚꽃들이 군데군데 피어 있습니다. 그 중에 산업예술관 실습동 근처에 몰려있는데 대학교 교정의 분위기도 함께 담을 수 있습니다. 외딴 곳에 있기에 주민들은 찾지 않는 곳으로 공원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몇 군데 더 있으니 맘에 드는 곳을 찾아서 사진 찍어보세요. 봉개동 왕벚꽃 자생지도 516도로 외곽에 있는 곳으로 아주 풍성하게 피는 곳입니다. 아래로 돌담이 있어서 제주 감성도 보이면서 분위기 있게 찍힙니다. 중산간에 있기에 피는 시기는 다른 곳보다 조금 늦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위에 있는 한라생태숲 버스 정류장에도 있으니 함께 보고 가세요. 다음은 제주 동쪽입니다. 감사공묘역은 정원처럼 정돈된 묘역에 꽃이 가득 피는 곳입니다. 관광지가 아니라 출입이 안 됐지만 2년 전쯤 개방을 해서 금세 유명해진 곳입니다. 들어가기 전 도로부터 커다란 나무와 돌담이 이쁘면서 분위기가 좋은 곳입니다. 잔디와 함께 오래 자란 나무들이 곳곳에 있어서 어디서든 사진을 맘껏 찍을 수가 있습니다. 나무들이 감싸서 포근한 기분도 있는데 기분 좋게 있다 올 수 있는 곳입니다. 만나다 공원의 안쪽 놀이터에 꽃이 피는데 밖에서는 잘 안 보일 정도로 숨겨져 있습니다. 다른 곳보다 나무 높이가 낮아 사람과 같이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공원 주변의 한적한 마을과 오래된 느낌의 숲의 분위기가 매력적인 곳입니다. 거기에 핑크빛 꽃잎의 조화가 색다른 곳입니다. 선흘리 마을길은 외딴 곳에 있으면서 길에는 겹벚꽃이 군데군데 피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풍성하게 피는 나무가 밭 옆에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본 겹벚꽃 나무 중에 가장 크면서 활짝 뻗어나간 게 멋졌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뒤로 한라산도 볼 수 있으니 사진을 같이 담아보세요. 서늘일리 낙선동 경로당 마당에도 멋지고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야외 쉼터인 팔각정과 어울리게 피어 있는데 한적한 마을 분위기와 잘 어울렸습니다. 특히 가지가 휘어지면서 피는 모습이 새로웠는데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었습니다. 포즈를 다르게 해본다면 색다른 분위기로 찍어볼 수 있을 곳입니다. 다음은 제주 서쪽입니다. 한밭 저수지는 천백도로에 있는데 저수지 입구에서 가득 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변 나무 여러 그루에 핀 걸 볼 수 있는데 지대가 높아 다른 곳보다 개화가 늦은 편입니다. 중산간에 있어서 주변에 나무들이 가득한데 숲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를 지나 한라산 또는 중문관광단지로 갈 수 있으니 코스로 잡아보세요. 회수동 마을은 아담한 동네로 작은 마을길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동네 분위기가 좋다 보니 꽃이 핀 어떤 곳도 다 이쁘게 찍히는 곳입니다. 그 중에 유명한 장소는 도로 옆에 있는데 개인 집에 심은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관광지는 아니기에 조용히 눈으로 감상해주세요. 더 좋은 제주를 보여줄 테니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